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니엘서 10장부터 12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다니엘서 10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0장 2절 3절 두 절의 말씀, 구약성경 1250쪽입니다. 구약성경 1250쪽 다니엘서 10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0장 2절 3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10절, 10장 2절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다니엘서 10장부터 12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장래의 일들이라는 제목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04쪽에 있는 포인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생들의 역사와 현실에 간섭하신다는 믿음은 모든 고난을 이겨낼 힘을 공급해 줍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오늘 다니엘서 마지막 장들을 함께 보게 되겠는데요. 오늘은 어제 우리가 보지 못했던 9장의 말씀과 10장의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을 나누고, 마지막 이제 환상이 직접적으로 언급되는 11장, 12장의 내용은 주일 저녁에 이제 다니엘 개론을 할 때 언급하는 것으로 하고 오늘 다니엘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1장부터 쭉 묵상하면서 우리가 만나게 되었던 다니엘은 어떤 사람인가? 사실은 굉장히 모범적인 사람이죠. 믿음의 사람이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지난번에 다니엘서 6장에 있는 사자굴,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그 사건, 엄청난 사건이잖아요. 그 기적과 같은 그 사건 속에 묻혀있던 다니엘이 신앙의 또 다른 모습, 그때 우리가 보았었지 않습니까? 그는 마음이 민첩했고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직무에 있어서 굉장히 뛰어났고, 뿐만 아니라 아무런 허물도 그릇됨도 흠도 찾아볼 수 없었던 청렴하고 결백했던 다니엘의 모습 속에서 정말 우리가 세상 속에서 기독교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 받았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다니엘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니엘서를 조명하면서 특별히 9장, 10장 속에 나타난 다니엘의 믿음과 영성, 정말 다니엘은 그 1장부터 6장에서뿐만 아니라 10장에 있는 환상을 보면서도 그는 정말 어떻게 어떠한 영성으로, 믿음의 영성으로 나아갔는가, 오늘 우리가 9장, 10장 그 환상의 한복판 속에서 보여지는 다니엘의 믿음의 모습들을 함께 나누면서 이제 다니엘을 정리해 볼까 합니다. 다니엘의 영성하면 제일 먼저 우리가 1장에서 보았던 뜻을 정하고 믿음 안에서 뜻을 정하고 그 어려운 문제들을 돌파했던 다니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어린 나이에 포로로 끌려와서, 그때 나이가 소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채 20살이 안 되었을 때였습니다. 제국의 왕이죠. 바벨론 하면 온 세상을 주름잡던 절대군주였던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제 왕의 음식을 먹으라는 그 명령에도 불구하고 뜻을 정했다라는 말은 믿음 안에서 뜻을 정했단 말입니다. 20살짜리가 얼마나 정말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교육을 잘 받고 믿음 안에서 성장했으면 그때부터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 뜻을 정하고 이제 정면으로 돌파했을 때 그러한 다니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환관장의 마음을 이제 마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결국 그가 왕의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채식을 하면서도 3년 동안 몸을 더럽히지 않는, 바로 그게 우리가 처음 보았던 다니엘의 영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2장에서 우리 또한 보았죠. 느부갓네살이 희한한 꿈을 꾸었죠. 그런데 그 느부갓네살이 자기 꿈이 뭔가도 가르쳐주지도 않고 갈대아에 있는 모든 이제 지혜자들, 술사나 술객이나 점쟁이들 모든 지혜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내 꿈이 뭔지도 말하고 또 그 꿈에 대한 해석까지 말하라 하니까 누가 그걸 하겠어? 이것은 그러니까 신이 아니면 도저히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을 때 다니엘 또한 이제 아주 지혜롭게 그 문제에 대해서 시간을 달라고 하고 어떻게 했죠? 함께 세 친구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 죽을 수밖에 없었던 위기를 돌파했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그 꿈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그 꿈에 대한 해석을 알려주셔서 결국 그 일로 인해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 중에 적은 나이였지만 뭐라고 불렸어요? 아버지다. 그리고 또한 고위 공무원으로 발탁되었고 친구들은 지방을 다스리는 그런 공무원으로 발탁되었던 그때에도 그는 그렇죠, 기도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다니엘서 6장에 보면 사자굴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때도 어떻게 했죠? 메대 다리오 왕 때, 그때가 이제 다니엘의 나이가 80 정도 됐다 그랬잖아요. 60년 동안 공직의 생활을 하면서 아무 흠도 없이 최고의 총리로 국사를 수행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고관과 총리로부터 이제 제거 음모가 발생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다른 신에게 절하면 사자굴에 넣겠다는 금령을 만들게 되었잖아요. 그러나 그 왕의 도장이 그 조서에 찍혔음을 알고도 어떻게 했다 그랬죠? 자기 집으로 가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 결국 그 기도하는 그 모습들이 이제 음모를 꾸민 그 사람들에게 당연히 발각되어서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그 상황 속에서 기도의 내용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했다. 감사의 기도를 드렸죠. 그러한 다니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그 모두가 죽어날 수밖에 없는 그 사자굴이 결국 천사굴이 되게 하는 진정한 역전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가를 만방의 제국을 다스리는 왕 앞에 분명하게 보여주었던, 진짜 누가 하나님이고 누가 진정한 왕인가를 다니엘의 이 믿음을 통해서 보여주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는 것을 만방에 알렸던 다니엘의 영성이었습니다. 그러한 영성이 이제 7장부터 12장의 환상 속에서도 나타났는데, 그게 오늘 이제 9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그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그때가 바로 한 80세의 다니엘의 나이였어요. 바로 그 해에 있었던 또 한 가지의 일들이 오늘 9장에 보면 소개되고 있는데, 다니엘이 매일 예루살렘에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신앙이었을 뿐만 아니라, 단순히 다니엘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만 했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 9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항상 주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니엘이 사자굴을 경험한 바로 그 해에 그날도 변함없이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었던 것이지요. 특별히 그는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었다고 성경은 9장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레미야 말씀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예레미야가 포로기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 29장에 보면 편지를 쓰잖아요. 그 편지의 내용을 이제 다니엘이 읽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면 예레미야의 편지의 내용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편지의 내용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 이곳이 어디예요? 바로 예루살렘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그 말씀을 읽고 다니엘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훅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구나. 근데 그 예레미야가 말한 그 시점으로부터 해서 이제 70년이 차려면 약 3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던 거예요. 그 가운데 아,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셨구나. 그래서 다니엘은 어떻게 했냐면 그 약속의 말씀을 확 붙잡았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다니엘이 80세의 노인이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 다니엘서 9장 3절의 말씀을 함께 어제 우리가 보았어야 하는 말씀인데요. 9장 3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금식하여 베옷을 입고 뭐라 그랬어요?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했다. 여러분, 여긴 다 이제 여러분 80에 가깝고 80이 넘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금식하면서 80세 어르신이 기도했다? 사실 이거는 목숨을 건 기도이죠. 힘든 기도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우리가 쭉 보았지만요, 젊었을 때도 소년일 때도 또 나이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분에 관계없이 항상 모든 문제에 있어서 다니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기도였고, 모든 문제에 있어서 해결하는 방법의 첫 단추는 항상 기도로부터 시작했다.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근데 다른 것은 지금까지는 자신의 문제와 자신의 친구들의 문제, 자신에게 닥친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했는데, 이때부터 이제 달라진 기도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기도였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70년이 타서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를 마치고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중보 기도였단 말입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한 기도였어요.
그 기도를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9장 3절부터 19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 기도의 내용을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셨겠지만 읽어보시면 내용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 백성이 죄를 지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그게 반복돼요. 9절부터 한 10절 동안. 그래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우리는 죽을 죄를 지었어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고 우리 백성도 죄인이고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아요. 이제 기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계속 죄인입니다 하면서 마지막 기도의 부분에 가서 뭐라고 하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70년이 다 되어가잖아요. 주여 16절에 보세요. 주여 주여 구하옵나니 하면서 19절에 옛날에도 제가 이 부분 가지고 말씀을 전했지만 주여 19절에 뭐라고요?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걸 제가 바로 주여 삼창 기도의 시작이라 그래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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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이여. 제가 앞에 나가서 혼자 기도할 때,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때 주여 주여 하나님이여 하나님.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 <laughs> 다니엘이 주여 주여 하나님이여. 보세요. 7절에도 주여 그러죠. 8절에도 9장 8절에도 주여 그러죠. 16절에도 주여 그러면서 시작하잖아요. 19절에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 오늘 다니엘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말씀을 증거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하나님, 우리가 죄인이고 죄졌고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고, 그러나 이제 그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이 약속을 들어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에 불명예가 씌워집니다. 하나님, 여러분, 이런 믿음이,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가장 확실한 기도, 정말 하나님을 코너로 몰 수 있는 기도가 바로 말씀을 붙들고 하는 기도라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제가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 하나씩 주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면 여러분 어떻게 저희한테 목사님 주기로 했잖아요 하면서 말할 수 있겠잖아요. 똑같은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들어줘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에스겔 36장 37절에도 우리가 봤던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우리 항존직자 교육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새 영을 주고 새 마음을 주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너희의 땅을 에덴 동산과 같이 회복시켜 주리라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말씀하였다. 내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룰 것이지만 그래도 뭐라고 했어요? 그래도 이같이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하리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약속했다 그러면 그 약속을 너희들이 사모한다는 것을 나에게 간절히 기도함으로 나에게 보여줘라. 하나님의 마음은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기도회가 어떤 시간입니까? 많은 분들은 새벽 기도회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개인 기도하는 거다. 그럼 목사님 설교 좀 짧게 하고 그냥 재직회 때 하는 경건회처럼 그냥 말씀 한 절 읽고 우리한테 기도하는 시간. 저는 이 새벽 기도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새벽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이 시간에 와서 기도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나에게 주시는 영적인 양식, 약속의 말씀, 증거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할 때는, 설교 말씀드릴 때는 졸다가 기도할 때는 내 기도하고 내 레파토리로 기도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려면 여러분 집에서 기도하시면 되고 혼자 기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이 새벽마다 우리 어머니들이 물 떠놓고 새벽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물론 그런 어떤 전통적인 우리의 어떤 관습들이 기독교 풍습과 기독교 신앙과 연결되어서 새벽 기도라고 하는 전 세계적으로 없는 그런 어떤 새벽 기도회가 우리나라로부터 시작됐긴 했지만, 그 새벽 기도가 의미하는 것은 그런 어떤 우리 조상들이 했던 기도의 풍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에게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과 함께 하나님 앞에 코너로 하나님 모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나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제가 항상 제일 먼저 주여 하고 기도하면서 항상 여러분 앞에 먼저 기도를 이끌면서 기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기도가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또 공통의 기도 제목을 주잖아요. 그 공통의 기도 제목을 하고 여러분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항상 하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줄을 이어가셔야 된다. 새벽 기도는 바로 기도 그러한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기도에는 그냥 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말씀과 더불어 기도하는 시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경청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다니엘처럼 기도했어요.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가 100% 응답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이고, 그 기도가 또 어떤 기도였어요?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고 누구를 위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한, 믿음의 공동체, 나라와 민족을 위한, 나의 안녕과 나의 어떤 것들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중보기도였기 때문이고, 또한 그의 기도가 나의 모든 힘을 빼는 기도였단 말이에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서 나아가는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다니엘의 기도를 닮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말씀과 더불어 기도하라. 하나님 빼도 빼도 이제 뒤로 물러설 수가 없게끔, 안 들어주시면 안 되게끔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영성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 다니엘은 오늘 10장에서 볼 수 있는 다니엘의 영성은 뭐냐? 새 일의 금식 기도로 세상의 문제를 품고 또한 그 문제를 돌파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 10장 2절 3절의 말씀 역시 이제 그 바사왕 고레스라고 하면 다니엘이 이때 나이가 언제냐면 85세예요. 이제 85세의 나이에 그가 이 마지막 사역 시기죠. 보세요. 다니엘은 자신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또 친구들과 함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이스라엘의 문제를 만났을 때 항상 기도함으로 그 문제를 돌파했었죠. 그런데 그가 이제 이 전 세계의 문제, 그가 환상 가운데 봤는데 고레스 3년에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보게 된 거예요. 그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이 바로 10장부터 12장에 있는 다니엘이 마지막 본 세 번째, 네 번째 묵시요 환상입니다.
이 온 세상에 엄청나게 큰 전쟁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개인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이 민족도 아니고 전 세계와 열방 안에 엄청난 전쟁, 이게 마지막 전쟁인 거죠. 그 전쟁의 환상을 보면서 그가 이런 전쟁이 이 온 세계 가운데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그가 어떻게 했냐? 10장 2절 3절 우리가 오늘 읽었잖아요. 뭐라고 그래요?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슬퍼했대요. 슬퍼하면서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면서 뭐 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몇 세예요 지금? 85세. 이건 진짜 죽기를 작정하고 기도한 겁니다. 85세의 노인이 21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다. 과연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을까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러한 영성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스더와 똑같은 말, 죽으면 죽으리라다. 그런데 그게 자신의 목적과 자신이 필요한 것을 가지고 21일 동안 기도한 게 아니라 그의 품는 기도의 범위는 온 세계와 열방을 품고 그 85세의 노인이 세 이레 동안, 제가 이거 지난번에 말씀드리면서 이 세 이레 동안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래서 이 21일 동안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이 기도, 이 다니엘의 기도를 모티브로 해서 시작되는 기도회가 오륜교회에서 하고 있는 다니엘 기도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올해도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있었습니다. 전국 만 몇 개의 교회가 네트워크로 연결됐고 함께 오늘 이제 요번 정책당회에서 내년에는 우리가 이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함께 우리 교회에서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정말로 유명한 많은 영성가, 선교사들, 목사님들, 여러분과 같은 평신도들, 유명한 연예인들이 나와가지고 신앙의 간증을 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 그 기도가 바로 이 다니엘의 기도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환상 속에서 가장 큰 전쟁, 온 세계를 가슴에 품고 세 이레 동안 집중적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의 파수꾼으로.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것을 보여주시니까 내가 기도해야죠. 못 보는 사람들이 기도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다? 그럼 왜 보여주셨어요? 내가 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그래서 그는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서 85세의 노인이 하나님 앞에 죽음을 무릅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 이 세계까지 품는 이 마음, 이 영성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단순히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걸 알고 있어요. 정말 우리의 기도가 내 자신의 문제, 친구들의 문제, 이 지역의 문제, 나라의 문제, 온 세계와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의 그릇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이렇게 85세 때 이러한 어떤 80세부터 85세 때 이 환상을 봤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에는 430년, 주전 430년의 기록밖에 없다고 얘기했죠. 주전 430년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약 400년 동안의 기록은 성경에 없는데, 다니엘이 85세 때, 80세 때 받았던 이 환상이 사실은 400년 동안 있었던 일을 그대로 보여주던, 예, 제가 이제 그 다니엘 그 개론을 할 때 이제 쭉 그걸 1장부터 쭉 봐가지고 이제 한번 이제 나누어 줄 텐데, 실제로는 역사는 없지만 다니엘의 환상 속에서 그 역사의 기록들이 그냥 현실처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11장, 12장의 내용도 바로 그 중간기에 있었던 사건을 미리 하나님께서 보여준 것입니다. 마지막 전쟁도 함께 보여주는 것이지만, 여러분, 그러한 다니엘의 영성이 우리 모두의 영성이 되기를 바라고, 어떠한 문제를 만나든지 기도함으로 돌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과 장애물을 만났을 때 우리의 무기는 무엇인가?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우리의 무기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능력인가? 나의 경험인가? 나의 노력인가? 아니면 나의 배경인가? 어떤 사람이 나의 능력인가? 돈인가? 권력인가? 인맥인가? 예. 오직 주님만이 나의 힘이고 주님만이 나의 방패가 되고 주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과 기도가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돌파하는 도구가 되어져서, 뜻을 정하여 기도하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중보하며 기도하고 또 기도를 멈추지 않고 기도하고 또한 나와 가정과 교회와 지역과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큰 기도의 그릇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